마약 투약 혐의를 받는 이선균 씨는 1, 2차에 이어 3차 소환 조사 때에도 포토라인 앞에 섰습니다.
다시 한번 많은 분들에게 심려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. 오늘 조사 묻는 질문에 성실하게 답변드리고 오겠습니다.
그런데 이 씨의 변호인은 3차 소환에 앞서 경찰의 비공개 조사를 요청했습니다. 하지만 경찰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 씨가 숨지면서 논란이 일자 경찰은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. 이 씨가 부득이 언론에 노출됐지만 공개 출석 요구를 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. 질서 유지 차원에서 경찰서 정문으로 이 씨를 들어오게 안내했을 뿐 언론에 출석 시간이나 장소를 알리지 않았다는 겁니다.
일부에서 제기한 경찰의 공개 출석 요구나 수사사항 유출은 전혀 없었습니다.
그러면서 이 씨가 사망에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유족에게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. 경찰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수사 상황을 언론 등 외부에 알릴 때 적용하는 이른바 공보준칙을 더 철저히 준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이 씨의 비밀을 폭로하겠다고 협박해 수천만 원을 받아낸 20대 여성은 한 차례 불출석 이후 체포돼 영장실질심사를 받았습니다.